8월 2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현지 강원도 인제군. 오늘 물하고 전기를 꽉 채워왔기 때문에 호두가 막 이 캠핑카가 있으니까 좀 맥주도 시원하게 칼칼칼칼칼칼. 우와, 호두. 이야, 잘하네. 이야. <laughs> 야, 끝내준다, 끝내줘. 이야, 차박이나 캠핑을 하는 사람들이 자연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게 차가워. 오빠가 뭐 발 담궈봐.
어? 들어갈 거야? 얘 수영하고 싶은가 본데?
아니야, 차가워.
염소탕, 삼계탕. 어?
고기나 한우나
거기서 거기겠지 뭐. 수입소고기하고 뭐 한우하고 약간 차이 나듯이 끓이는 거니까. 15,000원 내고 지금 여기 내려왔는데 여기는 이제 계곡, 예. 강원도 인제군 내린천에 합류가 되는 진동 계곡물입니다. 생쥐꼴 김호두, 생쥐꼴 김호두. 어우 추워라. 아까까지 더워가지고. 어? 추워 추워 추워. <laughs> 아까까지 덥더니 오늘오늘 떨어요. 이리 들어와.
옳지요. 올 거야.
오늘 물하고 전기를 꽉 채워왔기 때문에 호두가 막 안아달라고 그럽니다. 건너오라니까. 오늘은 차박지만 있으면 되는 곳이어가지고 강원도 양양 넘어가다가 이쪽에 작년에 생각이 나가지고 왔어요. 여기 이제 차박만 하고 내일은 이제 양양으로 넘어가서 캠핑장 들어갑니다. 강아지 동반 캠핑장을 들어가고, 예.
찍어.
이쪽에 쫙 물 이렇게, 자, 물 아주 좋습니다.
물 이렇게 응.
여기 보시면 자, 계곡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빠뜨리면 안 됩니다. 이거
저 너무 오빠 저쪽도 너무 이거 햇살 빠른 거 아니야?
일로와 호두, 일로와. 우와, 호두. 이야, 잘하네. 이야. <laughs> 야, 끝내준다, 끝내줘. 이야, 밑으로, 야, 밑으로 안 떼내려가. 어?
힘이 센데.
어? 김호두 씨, 얼굴, 야, 얼굴 하나도 안 젖었어.
응, 나한테 아주 배신감 느끼는
어? 호두야, 얼굴 하나도 안 젖었어. 어? 어? 돌멩이가 다 보입니다. 아주 깨끗한 물입니다.
호두는 목욕하고 좀 쉬어요. 이따가 아빠 밥 줄게요. 쉬어요. 족발 하나 살까 하다가 그냥 이거 마트 족발.
아, 이건 조금 힘든데? 좀 짧은데?
건배 한번 합시다.
잠깐만. 아주 지극히 과학적이야. 계산적이라는 얘기지. 응? 밑에 안 닿게 하기 위한.
중년이 되니까 캠핑카를 끌고 와도 피곤한 건 피곤하다.
이제 우리 못 놀아, 이렇게. 늙어서.
아, 그러게 말이다. 점점. 야, 캠핑카가 있어도 불편하다고 하면 또 욕하는 분들이 있을 거야.
야, 이건 소시지 되게 금방 되네.
야, 거기가 불을 줄일게 그러면.
아니, 줄이는 게 아니라 그냥 빨리 구워서 옆에다 내놓으면 되지 뭐, 한번.
저 아래가 아까 우리가 놀았던 계곡입니다. 계곡이고 물이 아주 좋았어요. 지금 여기가 인제군 기린면 여기가 진동계곡입니다. 자, 지금 드넓은 운동장인데요. 여기 이제 사유지라 입장료 캠핑장 아니고 이제 사유지입니다. 사유지고 저기 입구에서 단순한 주차는 5,000원, 그 다음에 차박은 10,000원, 그 다음에 우린 캠핑카라고 하니까 캠핑카는 지금 15,000원 이렇게 받고, 화장실 있습니다. 화장실 저 위에 있고, 그 외에는 그냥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차는 자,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적한 곳입니다. 스텔스 차박으로 실내에서 그냥 밥 사 먹고 싸운 거 대충 먹고 이랬는데요.
<laughs> 이거 봐, 소시지 구워진 거.
모기에 뜯길 각오로 지금
마시멜로.
이 캠핑카가 있으니까 좀 맥주도 시원하게 칼칼칼칼칼칼칼. 50대 중년의 부부. 출발할 때 좀 귀찮아도 이렇게 나오면 좋아. 그지? 솔직히.
모기만 없으면 딱히 오빠 이게 망을 치면은 들어갈 텐데 그것도 귀찮으니 안 하니 뭐.
에이, 모기 당식 못하지. 우리 아가는 이렇게 이쁘게. 오랜만에 수영했지, 우리 아가. 응?
맨날 수영 아니지, 오랜만도 아니야.
비행기도 타고 캠핑카도 타고 계곡 수영도 하고.
고마워, 호두야.
오늘 거의 다 했네. 비행기도 타고, 배도 탔네.
근데 얘가 나한테 주는 엔돌핀이 너무 세.
응, 배,
사랑해요.
아이고, 이뻐라. 바람 좀 통하게 해주지. 바람이 안 불.
지금 열대야가 있고 8월 2일 아마 그 온도 보면은 오늘 30 최고로 더운 날이라 그랬어. 여기 근데 에어컨 안 켜고 지금 야외인데 에어컨 안 켜고 자도 될 정도입니다.
피서는 피서네.
피선 피서다. 말 그대로 피선 피서다 맞다. 근데 이제 바닷가 가면 바닷가 이제 상황은 다르겠죠. 이제 바닷가는 캠핑장을 잡았으니까 거기 이제 에어컨을 켜야지.
근데 여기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나는 바다보다는 이런 계곡이 좋고, 그리고 여기 물이 깨끗하니까, 일단 조금 더워도, 먹다가 더워도 뭐 내려가서 한 바퀴 휙 돌면 될 것 같아서.
당연해. 20대 때는 무조건 바다.
아, 우리 옛날에 바다 많이, 겨드랑이가 아프도록 튜브를 탔지.
그래.
<laughs>
이제는 계곡이 편해.
아, 진짜네. 막 겨드랑이가 아프도록 튜브를 타가지고 되게, 아니, 되게 고됐어.
그 다음날 아팠어.
그래가지고 저녁에 막 굉장히 배가 고프고, 하고 나면 짐 빠지고 막. 그랬네, 진짜.
튜브 그거 저 뭐지? 파도 타기.
우리 그냥 튜브도 아니고 저거지.
침대.
매트, 매트. <laughs> 거기다가 팔 걸치고 <laughs> 수영 못하니까. 아유,
호두 엄마 신났다. 자, 큐.
마시멜로 구워. 응, 마시멜로를 구워.
죽은 거야?
마시멜로 구웠지. 구워가지고 여기다 넣어가지고, 오빠, 먹어봐.
그럼 여러분 좀 죄송합니다.
아니, 뭐, 이거 취기가 아니라 그냥 먹어봐.
좋아.
맛있다니까.
자, 이게 에이스 크래커에다가 마시멜로를 구운 겁니다.
에이스가 아니라 제크.
제크.
맛있지?
맛있는데?
음, 맛있어.
아니, 맛있는데요?
먹는 것 같진 않아.
호두 궁금하신 분들, 호두는 이제 우유를 먹고, 이제 아까 잠을 자다가 깼어요. 우유를 먹고, 지금 잠깐 있는데, 이제 들어가서 자기가 먹겠다고 하면 자기 밥을 주고, 또 이제 똥 셔틀 하고 잘 겁니다. 어이구, 호두 오줌 싸요. 이야, 오줌 싸네. 냄새 맡아요. 호두 아빠가 이제 취중 진담 말씀을 하나 드리면, 저 멀리 보이는 이제 캠핑카도 보이고, 그 다음에 차박차도 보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이면 이렇게 야생에 호두엄마 나오는데 화장실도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차박이나 캠핑을 하는 사람들이 자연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게 돈을 떠나서 좋아하는 거고, 또 돈이 여유가 있고 성향이 안 맞는 분들은 이런 걸 왜 하지? 지금도 화장실을 제가 잠깐 가봤지만은 제가 봐도 날파리에 뭐 모기에 뭐 사실은 되게 별로예요. 뭐 일반 여성들이 오면은 뭐 아웃이겠죠. 그게 이제 성향의 뭐 차이, 그 다음에 또 경제력의 차이하고는 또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할 수는 없는데요. 아니 뭐 재벌이든 돈이 많든 없든 캠핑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이런 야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성향의 차이이지 않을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서 호두아빠 취중진담 한 말씀이었습니다. 호두가 이렇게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솔직히 불편하고 호두 아빠는 못질 않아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합니다. 왜냐하면 못을 똑바로 박아야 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기술자한테 맡겨야 된다 이런 스타일인데 못해서가 아니에요. 자기 할 역할이 있고 자기 능력치만큼 각자 할 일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 성격이 좀 조금 복잡합니다. <laughs>
어? 복잡해.
그러면서도 편안하고 그런데요. 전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모기도 만나보고 벌레도 만나보고 뱀도 만나보고, 또 뭐 잡아도 보고 물려도 보고, 그게 또 인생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는 경험, 뭐 집에서만 있고 호텔에서만 있고, 그럼 뭐 그게 뭐, 그 뭡니까 그게? 호두 아빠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경험을 많이 하고 싶다.
아, 우리 호두 되게 잘 걷네, 근데. 조금 더 가서 더 걸어야 되나?
김호두 저쪽으로 더 걷자.
어.
호두 일로와.
호두 좀 좋아하는데? 흥미로워.
호두 일로와. 차 있는데 또 갔어요 또?
음.
걸어봐. 호두 되게 좋아한다. 자, 그래도 우리 호두도 이렇게 아스팔트에서 걸을 때는 한 10분 걸으면 안아달라고 그래요. 여긴 지금 지가 잠자다 나왔는데 계속 걷고 싶어 하잖아.
그리고 공기가 일단 선선해. 열기가 없어. 하나.
좋다. 김호두 좋지요? 좀 걸어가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취중 진담, 취중에 마이크를 끄겠습니다. 계곡이 어제 밤에 오후에 하고 또 틀립니다.
여기는 근데 지금은 바람이 시원한데?
어저께 물이 이만큼 왔는데 물이 조금 줄은 것 같습니다.
아우, 시원한데?
들어가면 들어갈래? 들어갈 거야?
아, 지금 얘 차가워. 오빠가 뭐 발 담궈봐.
어? 들어갈 거야? 얘 수영하고 싶은가 본데?
아니야, 차가워. 싫다는 거야, 지금.
이게 8월 첫째 주 8월 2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현지 강원도 인제군 기린면 내린천 상류의 진동계곡. 야, 폭포 끝내줍니다. 물이 아주 맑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러다가 여기. 자, 이런 데는 사람 한 길이 넘습니다, 이거. 우! 저기 이제 우리 어저께 오후에 와서 놀았던. 자, 이곳은 진동계곡. 8월 첫째 주 휴가 시즌인데도 어저께 이렇게 텐트 치신 분들, 여기 보시면 텐트 치신 분들도 몇 팀 있고요. 차박하신 분들도 몇 팀 있었고, 주차비 5,000원에서 캠핑카 15,000원에서 20,000원까지, 화장실만 사용이고 물 사용이고, 전기 사용은 안 되고 너무 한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속초나 양양 넘어가기 전에 만약에 2박 3일 코스면 이곳에서 하루 쉬었다 가는 그런 일정으로 한번 잡으려고 합니다. 여기 아주 좋습니다. 호두야, 생쥐골 호두. 호두는 벌써 <clears throat> 호두야, 벌써 수영 한번 했어? 어? 개염 한번 했어? 또 할 거야? 어? 아빠 안아줘? 어? <laughs> 어? 야, 또 할 거야? 가자. 이렇게 진동계곡, 자, 옆으로 도로가 이렇게 나 있고, 이게 다 계곡입니다, 지금. 좋죠, 여기. 지금 무료로 이쪽 부분, 자, 여기 이쪽 부분에 무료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내려가고, 재작년에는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쉬었던 기억도 있는데,
요런 다리 밑에 시원하겠다.
아, 여기 다리 밑에, 여기도 좋지, 다리 밑에.
다리 밑에 좋지. 시원하겠지.
자, 이렇게 우리는 이제 진동 계곡을 뒤로 하고 강원도 양양 젊은이들의 성지 해수욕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